은근히 일이 많단 말이야. 나간 김 선생님은 코씨랑 놀기만 했던 것 같은데. 생각해보니까 수간호사 퇴원한 건데 난 왜 승진을 안 시켜주지?
선생님, 이거 커피 드시면서 하세요.
고마워요, 유 선생님.
네.
근데 유 선생님은 맨날 그 핸드폰으로 뭘 그렇게 보는 거예요?
이거요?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이 곧 공백하거든요.
아, 그렇구나. 재밌겠다. 응.
재밌긴. 2년을 공방도 못 가고 콘서트도 못 갔는데. 우리는 언제 비대면 팬사 풀리나? 삶엔 낙이 없다 정말.
아이, 과장님. 아니, 이제 좀 실적 좀 오르려 하는데. 아니, 그러니까 래퍼 전문 병원이라니까요. 아닙니다. 네.
에이, 에이, 주호, 오늘은 조금 일찍이네. What's good, dog? 에이.
아유.
아, 오늘 날씨 진짜 개 좋아. 어.
이 병원은 왜 이렇게 약 처방을 안 해?
Oh yeah.
이번 달 실적도 0이네. 이러다 잘리겠어. 아, 한번 안 할까요?
Yeah, bro. <laughs> My good friend.
좋겠다.
Yeah, 아 진짜.
넌 고민은 있냐?